거대동물 배틀왕 수중왕. 거대동물 배틀왕의 거대한 배틀이 시작됐는데요. 그 다음 배틀은 고래들의 대결입니다. 고래책, 고래 배틀이니까 이 책을 꺼내야겠죠? 이번 배틀은 이번 배틀은 흰긴, 흰긴 수염 고래와 아니 귀신 아니 아니 북방 긴 수염 고래와 북방 긴 아니요 음, 쇠고래와 검은, 검은고래의 대결입니다. 둘 다 거대한 고래들인데요. 과연 승, 과연 최강의 고래는 누굴까요? 최강의 고래를 결정지을 배틀이 곧, 배틀이 지금 시작됩니다. 바다 저 멀리, 어, 그때 팔, 일, 일, 일. 북반 김, 쇠고래가 꼬리를 내리쳐서 범고래를 날려버린다. 추악. 범고래가, 화가 난 범고래가 꼬리를 물어버린다. 삼. 쇠고래가 화가 나서 또 범고래를 날려버린다. 사. 범, 범고래가 일어서려고 하지만 쇠고래가 몸통 박치기를 한다. 쇠고래 승. 쇠고래. 쇠고래가 승리할 줄은 몰랐네요. 범고래는 바다의 포식자라서 이길 줄만 알았는데 이런 뻔뻔한 결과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자, 또 그 다음 배틀은 그 다음 배틀은 날카로운 날 거, 거대한 그 거대한 동물의 대결입니다. 북, 북극곰 대 불곰.
사는 것도 다르지만 곰이긴 곰인데요. 과연 둘이 싸워서 누가 이길까요? 지금 바로 그 배틀이 시작됩니다. 북극 일. 북극곰이 날카로운 발톱을 내세우며 펀치를 날린다. 벅. 불고, 불펀치에 맞은 불곰이 날뛴다. 삼. 하지만 북극곰이 몸으로 부, 불곰을 깐다. 사. 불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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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곰이 뒤엉켜서 싸, 뒤엉켜서 숨을 못 쉬게 되지만 먼저 공격을 한 쪽은 불곰이다. 불곰. 역시나 부, 불곰이 승리했네요. 자, 다음 배틀에서 만나요. 안녕.